할렐루야. 주님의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들을 왕성케 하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마 이번 주 한 주간은 이 왕성하다라는 단어가 키워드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본문을 이제 이야기할 때요. 왜냐하면 스데반이 설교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이제 7장으로 넘어가 보면 그 성경의 처음부터 나중까지의 쭉 흐름들을 스데반이 설교인데요. 통설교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스토리라인으로 쫙 꿰뚫어 갑니다. 이건 뭐 예화가 있는 것도 아니고 논증이 있는 것도 아니고 설득이 있는 것도 아닌 성경 그대로를 쭉 펼쳐냅니다. 그래서 이제 7장의 내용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가 그 말씀들을 쭉 있는 그대로 전달을 시켜버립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 말, 그 이유는 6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본문이 답을 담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 교회가 두 번째 큰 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통해서 극심한 분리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건 피해가야 될 것이 아니라 당연한 결과입니다. 교회 안에 성령이 제대로 임하면 합의와 일치도 있지만 그 안에는 아닌 것들의 분리 현상이 나타난다는 거죠. 왜입니까? 무엇을 계속해서 경계하고 계시느냐 하면 혼합신앙을 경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짬뽕이 돼가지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것, 이게 하나님을 믿는 건지 우상을 섬기는 건지 이 구분이 안 되는 것들, 대표적인 게 이제 기복신앙이죠. 그거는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 교만이라는 것 자체도 일종의 신앙이 돼버렸죠. 왜요? 자기를 최고로 높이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가 최고가 되는 거예요. 이 교만이 꽃이 핀 몽둥이 나병처럼 허옇게 썩어 문드러져가는 그 실상이요. 자기 개인적인 교만이 이미 심각한 상태에 이르렀기 때문에 바로 그 분리가 일어나는 겁니다. 자, 그 성령의 역사로 인하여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데 두 번째 큰 문제는 뭐냐 하면 바로 그들 사이에 대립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헬라파 과부들과 유대파, 히브리파 과부들이 구제받는 일에 있어서 차등이 일어났다는 거죠. <clears throat> 누구는 조금 더 내지는 누구는 거기서 제외가 되는 문제 때문에 교회가 이제 둘로 나눠지게 됐습니다. 자, 이게 심각한 문제입니다만 이게 문제가 아니라 그랬죠. 본질적으로 이게 문제가 아니죠. 우리는 겉으로 드러나는 걸 자꾸 문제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남을 보면서도 다른 사람의 그게 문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사람이 문제가 아니라는 게 아닙니다. 왜 그런 문제가 일어났는지에 대한 그 다음을 보셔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이 한번 훈련을 해보십시오. 저를 보시면은요. 저를 보시면 한번 보십시오. 자, 제가 이렇게 제 얼굴 앞에다가 손가락을 폈습니다. 여러분 몇 개입니까? 보이십니까? 4개죠. 그런데 제 손을 보지 마시고 그 뒤에 있는 이 손을 올리고 있는 저를, 제 얼굴을 한번 보십시오. 몇 개로 보이십니까? 새벽부터 죄송합니다. 이상한 짓을 하고 있는 그게 아니라 이 앞에 있는 것만 봤을 때에는 정확하게 숫자가 헤아려지는데 한번 해보십시오. 저도 여러분을 지금 보고 있거든요. 제 손을 보는 게 이게 막 지금 8개인지 몇 개인지 막 아른아른 거리면서 이게 아니라 그 너머에 있는 여러분들을 보면서는 이게 지금 정확하게 구분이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 내 눈앞에 바로 있는 요거를 보지 말고 여러분은 이제 저 얼굴을 봐야 되는, 실체를 봐야 되는 거죠. 그 뒤에 배경을 봐야 되는 것처럼 이 문제도 그 뒤에 근본적인 원인과 배경을 봐야 된다는 겁니다. 앞에 걸 보면 안 되고 그 뒤에 배경. 아, 왜 이런 일이 발생됐느냐? 사도들이 정확하게 그 뒷 배경을 확실하게 꿰뚫어 버린 것이죠. 현상으로 나타난 걸 본 게 아니라 왜 그런 현상이 나타났는지에 대한 그 뒤에 감추어져 있을 뿐만 아니라 그 뒤에 단단하게 견고하게 버티고 있는 그 원인에 대해서 답을 내버렸어요. 우리가 말씀을 따로 그냥 무시하여 제외시켜 놓고는 이란 얘기예요. 딴 데다 갖다가 내려놓고는 말씀을요. 딴 데다 갖다 내려놓고는 그 먹는 테이블, 여기 나와 있는 내용으로 보면 우리가 접대를 일삼다라고 할 때 그 접대라는 표현이 헬라어가 원단어로는 테이블인데 무슨 테이블이냐면 밥상과 전대 테이블, 말하자면 그 동전 올려놓고 이렇게 세 가지고선 계수하는 테이블이에요. 그러니까 먹거리하고 돈거리 이거에 뭐 했냐면 일삼았다라고 그럽니다. 일삼았다라는 말은 원래 좋은 말이에요. 디아코네인이라는 단어인데 디아코노인, 여기서 디아코노스 집사라는 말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 디아코네인이라는 단어는 열심히 봉사한다는 얘기예요. 그게 뭔 얘기입니까? 말씀은 제쳐놓고 그저 먹는 것과 쓰는 것과 누리는 것과 자기가 가지고 갈 것들, 자기가 지금 벌 것들, 이런 것들에만 전념하여 그것을 위해 헌신하고 있다는 거예요. 말씀 저 뒤로 내버려 두고라는 얘기. 여러분, 우리가 이런 삶 살고 있어요. 실제로. 일주일 내내 말씀 뒤로 딱 내려놓고요. 뒤가 뭐 어디 뒤입니까? 아무리 자기 코앞에 있을지라도 책상에다가 책꽂이에다가 성경 딱 그냥 꽂아놔 버리고는 탁 던져놔 버리고는 그 다음 주 주일날 교회 올 때에나 털레털레 들고 오는 바로 요 현상이 바로 그게 제쳐놓고의 현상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그리고는 그 삶을 핑계로 내가 이거 안 하면 못 먹고 산다, 내가 이거 해야지 살지 하면서 그렇게 본인들이 일삼고 있는 것. 여러분, 그게 문제라는 거죠? 말씀을 제쳐놓고 아주 의도적으로 내려놓은 거예요. 습관적으로 내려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주일만 지나면 다 따로 떼어놓고 해요. 따로 떼어. 그게 문제였죠? 정확하게 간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7 일꾼을 세웁니다. 뭘 위해서입니까? 그 구제하는 일을 위해서 세워놓고 사도들과 그 사명, 말씀 전하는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은 오로지 기도와 말씀에 전념하겠다라고 결론을 했어요. 오늘날 교회들이 문제가 많이 생긴 이유들이 뻔한 이유이고요. 해결책도 분명합니다. 요 구절 가지고서 해결해야 돼요. 그런데 그 말씀이요, 어떻게 됐느냐 하면 점점 왕성하여졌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왕성이라는 말, 아욱사노라는 단어입니다. 아욱사노. 왕성해졌다라는 얘기를 들으니까 우린 또 맨날 또 왕성, 왕성 이러니까 뭐가 또 많아졌다, 또 풍성해졌다, 뭐 이런 얘기. 겉모양으로는 그럴 수 있지만 아욱사노라는 단어는 바로 그 단어가 가지고 있는 본질이 우리를 자라게 했다라는 것이죠. 성숙하게 했다, 자라게 한다, 커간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왜 굳이 말씀의 횟수도 중요하냐 하면 애가 하루에 태어나서 우유를 몇 번 먹습니까?
또 정해진 바도 있고요. 먹어야 되는 바도 있어요. 이건. 횟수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내용이 중요하다는 말이죠. 결국 그걸 먹고 자라가야 하니까요. 말씀을 아무리 많이 공부를 하고 아무리 많은 성경 공부를 쫓아다니고 아무리 많은 부흥회를 쫓아다녀도 잘 보십시오. 제가 그렇게 쫓아다니는 사람들 치고 제대로 된 사람들 한 번 본 적이 없어요. 왜일까요? 아욱사노가 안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사람에게 말씀 지식과 이 머리에 잔챙이 지식들은 많이 들어갔는데 아주 자갈돌 굴러가듯 그 사람이 머리를 굴리다 보면 소리가 많이 나요. 말도 많아요. 말씀도 많이 아는 것 같아요. 그런데 결국 그게 그 사람을 아욱사노 하지는 못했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습니다. 그 아욱사노라는 것은 그를 자라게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도들이 말씀과 기도에 전념했더니만 교회 안에 말씀이 왕성해졌다라는 말은 말씀이 많아졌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성경 프로그램이 새로 개설됐다는 얘기가 아니라 성도들이 뭐 하기 시작했죠? 성장, 성숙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결과가 뭔지 아십니까? 이 결과가 스데반을 낳은 거예요. 이 아욱사노의 결과가 스데반이라는 사람을 배출을 시킨 겁니다. 스데반은 원래 뭐 하라고 세워놨느냐? 그거 테이블에 가서 빵 나눠주고 그 들어오는 거 이렇게 나눠줘야 될 것 같으면은 돈을 세가지고 나눠주는 역할을 해야 되는 그 테이블에다가 앉혀놓은 사람인데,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이 본문 가지고 아니 그 일 하라고 내놓는데 그 일 하라고 세워 안수까지 해가지고 그 일 하라고 세워놨는데 또 왜 네 역할이 아닌 쓸데없는 짓을 하고 있느냐. 여러분 절대 강대상에서도 그런 얘기는 절대 내뱉으면 안 되는 얘기입니다. 여기는 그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잘 보십시오. 스데반이 그 일을 안 하고 이 일을 했다는 게 아니에요. 그 일을 당연히 맡은 일이기 때문에 안수해가지고 세웠으니까 합니다. 한데 스데반이 뭐가 됐느냐 하면 그 집사가 됐다는 게 아니라 그 집사라는 말은 디아코네인 때문에 그 일 때문에 그 사람들을 그렇게 불렀어요. 집사라는 이야기를 그렇게 불러버렸어요. 왜냐하면 그 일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는 역할을 집사들이라는 명칭으로 줘버렸기 때문에 집사라는 명칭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왔어요. 본문에는 안 나와 있는데 그러니까 디아코네인이라는 단어 때문에 집사라는 게 붙은 거지. 그걸 열심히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그런 오해를 합니다. 그런 얘기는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이제 아셨으니까 절대 그런 얘기, 아니 그런 일을 해야지 왜 거기 가서 그 짓을 하고 있어요. 이게 아니에요. 열심히 자기가 디아코네인 합니다. 그거 해야 돼요. 그 불름 받았으니까. 그런데 1절부터 7절까지의 결과가 스데반에게 임한 겁니다. 그러니까 스데반이 어떻게 된 거지요? 말씀이 왕성해진 거예요. 그 사람이 그 일을 하면서 말씀이 왕성해진 거라고요. 그러니까 이 스데반이 아욱사노한 영혼이 된 거예요. 그 일을 하면서요. 영혼은 그 일을 하면서 맡겨진 일을 하면서 그 영혼 자체는 아욱사노, 곧 말씀이 왕성해진 거예요. 이 사람이요. 그러니까 그 말씀은 말씀대로 왕성해진 바 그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하는 게 된 거예요. 그 일도 하고 말씀도 전한 겁니다. 여러분 명확하게 정리하십시오. 그러면 오히려 어떤 증거가 나오느냐면, 이야, 그런 일을 맡은 자인데도 그들도 말씀이 왕성하여 그 일도 하고 사도요 성도의 본질인 복음과 말씀을 증거하는 일에도 왕성한 영혼이 되어 있다는 걸 이야기합니다. 보십시오. 그가 왕성해졌다라는 것에 대한 증거로 오늘 이제 스데반을 두 가지로 설명을 합니다. 그가 왕성해졌다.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성령으로 그가 왕성해졌다라는 것에 대한 두 가지 증거입니다. 뭔 얘기입니까? 그가 그렇게 열심히 자기에게 맡겨진 일을 헌신하면서 그 생명의 복음을 전했더니만 어떻게 됐습니까? 은혜와 권능이 충만해졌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8절에, 10절에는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하고 있다라는 걸 얘기하고 있죠. 여러분, 이 두 가지 구절은 그가 왕성해졌다라는 증거예요. 그렇죠? 다른 걸로가 아닌 그 성령 하나님의, 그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왕성해졌다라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지금 스데반은 그가 디아코네인 하는 존재죠. 그러니까 접대를 담당하는 사람이었죠. 접대를 제쳐놓고 복음을 전해 대표적으로 집사다라고 불리고 있는데, 이제 디아코네인, 디아코노스 집사지요. 디아코네인에서 나온 디아코노스 집사. 여러분, 이게 원래 뜻이 뭔지 아십니까? 그 원래 뜻은 하인이라는 뜻이에요. 수종드는 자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수건 두르고 왜 테이블 옆에서 이렇게 서브하는 존재들 있죠. 잘 보십시오. 그가 왕성해졌다라는 증거입니다. 뭐예요? 이 사람은 사람들의 하인, 사람들의 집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하여 하나님의 철저한 집사가 된 거예요. 하나님의 철저한 신하요 하나님의 철저한 하인이 된 겁니다. 이게 그가 성숙 곧 아욱사노 왕성해졌다라는 것의 첫 번째 증거입니다.
놀랍습니다. 그래서 그가 그 하나님의 철저한 하인이 되었기에 라는 거죠. 그게 아욱사노와 연결이 됐고요. 성숙, 성장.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그리스도인이 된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지금 그 단기간 내에 이렇게 성숙하고 성장하며 아욱사노를 이루어낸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철저한 하인과 신하요 집사가 되어서 지금 하나님의 일을 서빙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길이가 오래된 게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지금 너무너무 성숙한 인물로 성장하여 자라가고 있다는 걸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가 하나님의 철저한 하인이요 하나님의 철저한 일꾼이 되었을 때에 그에게 바로 이런 일이 일어난 겁니다. 은혜와 권능이 충만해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게 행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도대체 스데반이 어떻게 그런 큰 일을 감당하게, 어떻게 그렇게 공회에 붙잡혀가지고 당당하게 그들 앞에 말씀을 전하게 됐습니까? 말씀을 많이 알기 때문이 아니라 그 말씀이 뭐 했기 때문이죠? 왕성해졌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고, 그 스데반이라는 사람은 바로 하나님의 철저한 하인의 역할을 그렇게 감당할 수 있는 존재가 되어 버렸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말씀의 왕성함의 결과예요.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요, 뭐 다른 내용들은 읽어보시면 다 아셔요. 사람들이 그걸 감당이 안 됩니다. 그가 복음을 전하며 진리를 전하는데 그 사람 안에 이게 말씀이 지식으로 체계로 잡혀 있는 게 아니라 그 말씀이 아욱산호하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감당을 해냅니까? 이 말씀이 지금 그 사람을 성숙시키고 성장시킨 말씀인데 어떻게 다른 사람들이 거기다 빗대어가지고 이른바 자유민들이라고 하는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아인, 길리기아인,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이 회당에서 어떤 자들이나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할 때 그게 어떻게 논쟁이 됩니까? 그 사람들은 말씀이 아욱산호가 아니라 그냥 지식으로 알고 있는 사람들인데 덤볐다가 다 나가 떨어집니다. 비교가 안 됩니다. 그렇게 끌려가가지고선 공회원들 앞에서 난리가 납니다. 그런데도 흐트러짐이 없습니다. 아욱산호의 결과입니다. 15절 보십시오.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집사, 천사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 사자로 끝나는데 목사, 집사, 천사, 권사, 그냥 한번 불러봤어요. 그런데 여기 지금 집사 천사라는 말은 제가 의도적으로 여러분에게 기억하시라고 말씀드리는데, 그 집사 디아코노스라는 건 하나님의 철저한 신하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에게 역사가 나타난 거죠. 그게 왕성함의 증거죠. 왕성함의 두 가지 증거. 두 번째 증거. 이 사람의 얼굴이 뭐와 같다? 천사와 같다. 여러분, 이 천사 얘기하니까 아주 하얀 옷을 입고 미소년의 얼굴을 하고 있는 뭐 그런 모습들, 아름다운 것. 뭐 옛날에 그런 뭐 책제, 뭐 당신은 뭐 천사와 뭐 커피를 마셔본 적인 이런 환상적인 분위기, 몽환적인 분위기 이런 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천사는, 여러분, 천사는요 역할이 뭡니까? 심부름꾼이죠. 맞아요. 하나님이 가가지고요 아주 단호하게 명확하게 목이 칼이 들어와도 <laughs> 이건 감당해야 되는 거야 라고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결연자예요. 그걸 전달받은 사람이 아브라함이라든지 모세라든지 예수님이 탄생할 때 가브리엘이라든지 이런 천사의 존재들을 보면은요, 뭔 얘기입니까? 천사들은 우회가 없어요. 천사들은 직방으로 와서, 천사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가지고 곧장 이야기해가지고 이게 하나님 뜻이야라고 가! 고라고 이야기하면 그거 맞은 사람들이, 받은 사람들이 두려움 가운데에서요, 워낙에 그 결연함과 명확하고 분명한 하나님의 뜻을 전달받았기 때문에 두렵고 떨림으로요, 천사가 등장하면은요, 여기 오셔서 커피 한잔 하시죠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천사가 오면 아우 또 뭘 말씀하시려고 두려움 가운데 그걸 받고요, 바로 그 천사의 역할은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을 걸고 명확하게 전하여 반드시 완수해내는 게 천사예요. 그러니까 지금 천사의 얼굴이라는 말은 그냥 아름답고 표정이 유하여 환상적으로 같이 있고 싶은 존재 뭐 이런 개념이 아닌 거예요. 결연함과 그 안에 배어있는 결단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주 준엄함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천사의 얼굴은 마치 스데반이 이 땅에 무슨 역할을 하러 온 사람 같다는 거죠. 천사의 역할을 하러 온 사람이라는 거죠. 뭐예요? 만만의 대상이요. 소돔과 고모라처럼 동성애의 대상으로 보는 그런 존재가 아닌 하나님의 결연한 의지를 목숨을 걸고 반드시 수행해내는 자, 그 천사의 결연함과 아주 단호함이 그 얼굴에 배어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천사의 얼굴이지요. 우리 멋대로 그냥 그 천사를 그려낸 것들을 그렇게 스데반에게 적용시켜서는 큰일 난다는 겁니다.
아닌 게 아니라 스데반이 어떻게 죽어가지요? 돌에 맞으면서도요. 보좌 우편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얼굴을 마주하면서 짜증내지 않고 죽어갑니다. 이게 뒤에 나옵니다만 이게 천사예요. 그 속에서 아주 결연하게 하나님의 뜻을 그냥 완수해내는 자. 그리고 또한 무슨 일이 내게 닥칠지라도 내가 이 사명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끝까지 간다라는 아주 결연한 의지와 그 표정. 그게 천사의 얼굴입니다. 이게 뭐의 결과라고요? 아욱사노의 결과예요. 왕성함의 결과입니다. 보십시오. 왕성함의 결과 스데반을 대표적인 샘플로 갖다가 지금 센터에다가 보석처럼 콱 박아버렸어요. 그는요, 맞아요. 그 하나님의 말씀의 왕성함의 결과 하나님의 디아코노스, 하나님의 신하, 하나님의 종의 사역을 철저하게 감당하고 있는데 그걸 무엇과 비교했냐면 천사처럼 철저하게 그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그의 모습을 그려주고 있고, 그게 어떤 결과냐? 아욱사노 곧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하여진 결과 그의 영혼이 왕성함으로 이런 실질적인 사도의 삶이 나오게 되었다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에게도 동일한 축복을 합니다. 여러분에게 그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하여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새벽 시간이 중요한 이유는요, 오늘도 새벽 시간을 선방했다, 땜빵했다. 죄송합니다. 그건 아욱사노 아닙니다. 예. 그러나 놓을 수 없고 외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에 명확한 증거와 근거가 있기 때문에 매일 매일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매일 매일 아욱사노 곧 성장, 자라감, 성숙함이라는 의미에서 여러분이 스데반의 얼굴이 아닐 수 없다라는 어느 누구의 비판도 보장 못하는 거죠. 우리의 얼굴이 마치 스데반의 얼굴처럼 천사의 얼굴, 그 집사의 결연함이 우리에게서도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뭘 통해서죠? 아욱사노 하나님의 말씀의 왕성함을 통해서 나타날 거라는 겁니다. 저는 이런 영혼 만나기를 사모하고 있습니다. 죽어라 하고, 아무리 죽어라 하고 자기가 죽을 둥 살 둥 일삼는다 할지라도 그게 죽어라 하고는 하는 거지만 아욱사노는 아닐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이 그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하여 디아코노스 곧 하나님의 신하 종의 역할을 온전히 감당하시고 여러분의 얼굴에서도 천사의 낯빛이 발견되는 결연한 스데반과 같은 왕성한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렇다면 찾으시는교회는 소망이 있습니다. 초대교회처럼요. 여러분 오늘 한날의 삶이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셔서 여러분의 삶에서 아욱산후가 드러나고 천사의 얼굴이 드러나며 종의 참된 자세, 하나님의 신하의 자세가 스데반처럼 여러분의 삶에서 드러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그 삶을 좀 결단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삶이 왕성해지는 삶을 구하시고 그 하나님의 신하의 역할이요 천사의 그 결연한 표정이, 그 얼굴이 그에게 나타나듯 내 삶에도 동일한 삶이 나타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이름을 크게 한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